안녕하세요, 바린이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동생 배웅하고 오는 길에 같이 오토바이 타보겠냐고 어머니께 말씀을 드리니까 어머니께서 오토바이 같이 타보고 싶다고 말씀을 하셔서 어, 처음으로 텐덤바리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여지껏 쓸모가 없었던 텐덤자 스텝도 펼쳐줍니다. 어머니를 뒤에 모시고 달린다고 생각하니까 긴장이 좀 되네요.
한번 올라. 이게 가방이 있어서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얘 이렇게, 이렇게 타면 되거든. 아니, 뒤에 이렇게, 이렇게 내가 여기 탈게요.
아, 그래. 응.
발, 발은 여기 지금 이렇게 식으로 타면 된다. 일단 올라타가지고,
이거는 말라고 해 있노?
그거는 내 오토바이 세차할 때 올라타가지고 뒤로 이렇게 당겨봐봐.
네가 먼저 타라.
엄마 먼저 타야 돼.
넘어가면
안 넘어간다.
발 요거 맞나?
응.
아,
더, 더 당겨봐봐. 뒤에 많이 남아있다. 어.
응.
됐지?
솔직히 사람을 태운 일이 거의 없다 보니 저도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우리 그래, 사람 많은 데 가지 말고, 코로나니까, 그죠?
아니, 이제 합천 쪽으로 한번 갔다가 가자.
오토바이를 일으키는데 생각외로 뒤에 사람이 타 있으니 더 쉽게 일으켜졌습니다.
갈게요, 엄마.
제가 키가 작고 다리가 짧아서 정말 조심조심 출발했습니다. 어머니 웃는 소리를 들으니까 아, 모시고 나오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보시다시피 하늘이 정말 맑고 구름이 예쁜 날이었습니다.
지금 몇 시야?
어? 두 시 이십 분! 어.
오토바이 타고 내려가다가 텐덤하고 처음으로 바이크를 만나서 인사도 나누셨어요. 인사 나눈 게 신기하신지 되게 재미있어 하시더라고요.
재밌지?
현재 제 계획은 합천을 거치고 유턴해서 돌아와서 합천 모트라드 구경을 시켜드리는 거였습니다. 합천 모트라드 옆을 통과하면서 오토바이도 보여드렸어요.
아, 차 많지?
합천에서 돌아오는 길에 보여드릴 생각이었어서 일단 그냥 지나쳐 갔습니다. 장마 때 홍수를 대비해서 물을 많이 가구여서 합천댐 수위가 많이 내려가 있더라고요.
기름 좀 넣을게.
인터셉터에 기름이 떨어져서 합천읍 근처의 주유소로 기름을 채우러 왔습니다. 텐덤자가 있는 상태에서 기름 넣는 건 또 처음이네요.
응. 엄마, 이거 잠깐만 이거 좀 들고 있어 봐봐. 얘 안 불편하나?
아들하고 엄마하고 오토바이 타는 거.
음.
<laughs> 아이고, 참.
같이 다니시면 좋지요. 우리 둘째 놈은 고삼인데 이제 어디 가자면 절대 안 따라가는데 야구장 가자 그러면 가거든요.
음.
근데 요 몇 달만 이제 야구장 다니고 나면 이제 대학교 가고 이제 그다음 군대 가고 나면은 저랑 다니겠어요?
아.
여자친구랑 다니겠지.
아니, 아들이 고삼이라고?
<laughs>
네, 고삼도 있고 대학생도 있고.
근데 왜 그리 어려 보이지?
<laughs> 잠시만요.
예.
좀 받을게요.
주유소에서 흘러나오는 배터리가 정겹네요.
응.
아, 소리가 바깥으로만 들리게 돼서. 아니, 이 들고 이거
이거 좀 대봐봐. 들고 있어.
이렇게
응.
이렇게 인터셉터에 기름을 가득 채우고 다시 바리를 떠납니다. 구름이 오늘 너무 이쁘다고 하셔서 중간에 오토바이를 세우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인터셉터에 어머니 태우고 어머니가 모시는 것 마냥 사진도 한 방 찍었네요.
엄마, 안녕. <laughs> 그러면은 삼가 그, 우리 자주 가는 카페 그걸로 갈까?
응, 그래서 맛있는 거 먹고 하나 사줄게.
응.
이렇게 합천 모토라드로 가려던 걸 상가의 커피 카페로 목적지를 바꿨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맑고 이쁜 하늘이 배려를 다한 것 같아요. 바리가 길어지면서 뒤에서 심심하셨을 텐데 다행히도 날씨가 좋아서 하늘 구경을 하시더라고요. 이야, 하늘이 진짜 너무너무 이쁘죠?
어?
어머니께서도 하늘이 이쁘다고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어?
<laughs>
브라보!
풍경이 멋지다고 앞에서
올해 계속 주말만 되면 비 내리고 그래서 정말 짜증났었는데 오늘을 위해서 그랬었나 봅니다. 바이크 커뮤니티에 많은 분들께서 오늘 유달리 많이 밟고 좋다고 글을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그동안은 텐덤할 일이 없어서 텐덤용 헬멧에다가 블루투스를 설치 안 해놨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어머니와 빨리 나갈 일이 있을 것 같아서 헬멧에 하나 붙여놔야겠습니다. 열심히 달려서 합천군 삼가면에 도착했습니다. 여긴 삼가 한우로 유명한 곳이에요. 여기서 어머니와 함께 커피 한 잔을 하며 휴식 시간을 좀 가지고 어, 집으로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중간에 어머니께서 드시던 커피에서 웬 파리가 한 마리 나와가지고 커피를 다시 받는 해프닝이 있었어요. 어머니께서 일이 크게 번지는 걸 바라지 않으셔서 그냥 커피를 사다 갖고 오긴 했는데 사과 한마디 안 하셔서 조금 그랬어요.
와.
아니, 바람이
집으로 돌아가다가 꽃이 너무 이쁘다고 하셔서 사진 찍으시려고 하셔서 세워드렸어요.
너무 예쁘잖아.
꽃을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상가에서 다시 출발해서 합천댐에 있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영상을 정말 많이 찍으려고 고프로를 파리 내내 켜놨었는데요. 어찌된 일인지 고프로 영상이 두근두근 촬영이 되어 있더라고요. 파리를 마치고 집에 도착하는 영상이라든지 상가의 카페에 도착하는 영상을 아무리 찾아봐도 없었어요. 고프로가 열을 많이 받으면 영상 저장이 종종 안 된다고 하던데 얘가 지금 그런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 인스타 삼백육십이라든지 뭐 다이어블로 촬영 기기를 바꾸시던데 저도 그거 바꿔야 하나 싶습니다. 그런데 뭐 한편으로 이게 뭐 수익을 바라고 올리는 영상이 아니라서 이런 영상을 올려놔도 이렇게 그 수익이 맞나 싶기도 해요. 아무튼 고프로가 요즘 영 심한 것 같아가지고 자꾸 촬영이 안 되거나 분명히 촬영을 했는데 저장이 안 되어 있어가지고 여러분도 혹시 유튜브 찍으실 생각이 있으시면 고프로는 문제가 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어머니와 함께한 첫 탠덤 영상이었습니다. 긴 영상 함께 시청해 주셔서 모두 감사합니다. 알라보고 보시죠.